안녕하십니까. 이번에 소개할 물건은 압해읍 소재지에 있는 전원주택인데요. 외관상으로 이렇게 보면은 예쁘고 단단하게 지어진 한옥입니다. 그리고 여기 마당은 전체적으로 잔디가 깔려져 있습니다. 들어가는 입구고요. 대리석으로 들어가는 입구가 다 깔려져 있고 중문이 여가 있고요. 중문을 통해서 안쪽으로 들어가면은요, 큰 거실이 보입니다. 큰 거실 내에 이렇게 고급 자재들로 전부 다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방향은 남향이고요. 이쪽 큰 창문을 통해서 햇빛이 아주 잘 들어옵니다. 여기에 주방이 여가 있고요. 이쪽으로 올라가면은 그 계단을 통해서 위로 올라가는 그 복층형으로 올라갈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현황을 한번 살펴보면요. 대지 위치가 전라남도 신안군 압해읍 동소리 압해 초등학교 근방에 있고요. 지역은 농림지역입니다. 대지 면적은 618제곱미터, 평수로는 187평 정도 됩니다. 건축 면적이 94.94제곱미터, 29평 정도 되고요. 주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로 지은 복층형 한옥입니다. 지붕 구조가 전통적인 점토로 구워 만든 전통 한식 기와입니다. 고급 자재죠. 마당은 3kW 태양광이 설치되어 있고 텃밭이 있습니다. 그리고 특징을 보면요. 주택 외장재는 세라믹 개톡 파벽돌로 되어 있는데 방수되는 파벽돌입니다. 그리고 CC카메라 4대가 설치되어 있어 보안이라든가 그런 것은 완벽합니다. 집 주위에 담 대신에 철쭉나무, 소나무, 감나무, 향나무 등 귀중한 나무로서 담을 대신하고 있습니다. 마당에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넓고 그네 벤치 등도 있어서 쉴 공간이 충분히 마련해 놨습니다. 마당 전체가 잔디로 심어져 있고요. 집 전체적으로 고급 자재를 사용해서 시공했다고 합니다. 그럼 지도를 통해서 한번 살펴보면요. 여기가 지금 현 주택 위치고요. 이쪽이 지방도로가 나와 있고요. 여가 읍소재지 읍사무소가 있고 그 옆으로 바닷가가 있습니다. 바다로 바로 나갈 수 있고요. 여기가 신안 공설운동장이고 축구장, 테니스장 등 운동할 수 있는 공간들이 여기가 다 있습니다. 그리고 주차장도 따로 있고요. 이게 이제 반경 1km 내에 다 있습니다. 지도를 크게 한번 살펴보면요.
여기가 목포에서 들어오는 압해대교가 여가 있고요. 그리고 압해대교를 통해서 이쪽으로 국도 77호선을 타고 쭉 오다 보면은 여기에서 무안 쪽으로 김대중 대교를 통해서 무안 국제공항 및 서해안 고속도로로 바로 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삼거리에서 이쪽으로 들어오면은 여기는 국도 2호선을 타고 들어오면은 여가 천사대교가 여가 있습니다. 앞으로 개발할 수 있는 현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현 위치가 여가 있고요. 지금 이 도로가 올해 안에 완공이 된다고 합니다. 여기에 그 국도 77호선인데 이게 지금 4차선으로 된다고 합니다. 본 그 주택 위치에서 300m 떨어진 곳입니다. 살기가 아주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 도로를 통해서 바로 운남을 통해서 김대중 대교를 통해 운남으로 가서 광주로 갈 수가 있는데 목포에서 가는 것보다 이쪽을 통해서 가는 것이 더 빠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앞에 근방에 있는 대교들을 이렇게 쫙 정리해 놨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천사대교를 통해서 이 서남해권 도서들을 이렇게 들어와 보면요. 원통형으로 이렇게 개발 예정 지역인데 관광 이게 완성이 되면, 전체적으로 완성이 되면은 관광객들이 많이 이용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대교들을 한번 살펴보면요. 암태에서 장흥까지는 은암대교로 연결되어 있고, 또 여기서 암태에서 추포도까지는 추포대교로 연결되어 있으며, 추포도에서 비금까지는 아직 미정 상태고요. 비금에서 도초까지는 서남문대교로 통해서 연결이 되어 있고, 도초에서 하의까지는 아직 미정입니다. 그리고 하의 3도, 이게 하의도하고 상태 하태를 합쳐서 하의 3도라 하는데 3도 대교를 통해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상태에서 장산까지는 예정만 되어 있고, 장산에서 자라도까지도 예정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라도에서 안자까지는 자라대교를 통해서 연결이 되어 있고, 안자에서 팔금까지는 신안 1교로 연결이 되어 있는데, 이 서남원권 최초로 지어졌다 해서 신안 1교입니다. 그리고 팔금에서 암태까지는 중앙대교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여기 하나, 둘, 세 개, 네 개만 이렇게 예정이 되어 있는데 이것만 연결이 되면은 앞으로 이쪽으로 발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직접 현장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런 거를 설명을 막 해야 돼. 그래야 그런 사람들이.
아니, 그러니까 사장님이 설명을 해 주셔야 돼요. 지금 이 나무가 이 나무가 뭔 나무예요?
아니, 종자는 뭔 남자를 모르는데 향이 좋아.
사철나무, 사철나무.
꽃피는 거.
아니, 사철나무가 아니라
향이
예.
이것이 이름 있는 나무요.
좋죠.
소화더라.
향이 굉장히 좋아.
아, 저 나무가 향이 좋은 나무고.
예, 향이.
굉장히 좋아. 이것도 다 향이 나오고.
아, 나무들이 향이, 향나무 같이 향이 나오구나.
꽃피면
이건 사과나무고.
꽃피면. 이건 사과나무고, 이건 사과나무고.
이건 목련이고. 저쪽 가위가 감나무, 뭐 대추나무.
이거, 어떤 것이 목련? 아, 이거 목련.
저쪽 가면 그 과일나무 아직도 있고 보면.
그리고 소나무고,
비파.
비파나무고,
엄청 비파 술 담으나. <laughs> 아이 담으나.
그 다음에 철쭉나무. 철쭉이 지금 그 두 가지 종류 있다고요. 하나가 지고 나면 하나가 피는 철쭉.
벽 안쪽하고 밖에 쪽하고.
예. 그럼 이 나무는 뭔 나무예요?
이거 향나무.
향나무인가? 예, 향나무죠.
대문에 향나무.
아, 대문 앞에 향나무가 두 개가 있고. 그리고 이것은,
금송.
아, 이게 금송 소나무고,
소나무.
대추 엄청 크게 그래.
이건 대추나무고, 이건 감나무고, 감나무도 몇 그루 되고,
대추. 감. 감나무가. 대추나무도 몇 그루 있고.
예,
대추도 많이 이것도 많아. 여기 다 감나무고.
예, 감나무고. 아, 진짜 나무 많네요. 예.
우와, 어디서 많이 열렸네. 이게 비파라고? 꽃인데?
그 열매에 그렇게.